말씀은 이사야 45장 7절 말씀이에요. 이사야 선지자가 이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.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바로 곧 여호와다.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이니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밝히고 계세요. 하나님께서는 나는 여호와야, 내가 여호와임을 너희가 알게 할 거야 라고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. 즉 모든 것들, 빛도 어둠도 즐거움도 슬픔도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고 창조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계세요. 그래서요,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정하길 바라신다는 거죠. 이런 하나님이 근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대요. 예수님을 통해서 그 사랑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신뢰하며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지내는 게 중요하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이 누구시다? 여호와다. 하나님은 하나님이야 라고 우리가 선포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.